뭐 하는 거야? 모모귀신.
이게 카메라 약간 동그랗게 돼서 얼굴에 가까이 오면 못생겨져.
볼륨 렌즈 같아.
맞아.
뭐예요? <laughs> 작가님이에요. 저희 작가님. 저희 작가님 이쁘시죠? 이쁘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꾹.
짝쿵TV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뭐 하는 거야?
헐, 저기서 뭐 한다. 우와. 안녕. 이제 막 몇 발자국 움직여.
이정환.
피아노?
피아노 천재. 왜요? 이정환. 헐, 이정환 대박. 헐. 이정환 대박.
이제 지하철역에 도착을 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와. lemon.
RM.
아, 원하니다. 네, 저는 이분을
내 마음속에
지금 티켓을 발매를 하러 왔습니다. 네, 입구 확인. 청소년 샀으니까 홍대 입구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고고! 저희는 라인 10-3.
여기 노란 선을 지키는 착한 어린이.
왜?
우리 제대로 된 방향으로 내려온 거 맞아요?
여기 맞아요. 짜잔.
홍대 입구 왔잖아요.
우리 10-2 타자. 아, 몰아주기, 몰아주기. 이긴 사람 몰아주기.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laughs> 간니 좋고요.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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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위바위보!
아! 몰아주기예요. 하나, 둘, 셋. 간니 몇 년 만에 지하철 타보세요?
지금 제가
지금 두 번째라고요? 출구 찾는 거 할 수 있나요?
아니요.
아.
빠라바바 빠라바바
따단따단따단따단따단따단.
우와.
이렇게 사람 많은 곳에 오니까 어때요? 신기해요.
저는 뭔가 시끌시끌 복작복작한 느낌이 좋아요.
자, 이제 보증금 환급을 받도록 하겠습니다.
네, 쓱 넣어주면 쓱 나오고 동전 쓱 나오고.
500원.
동전 나오는 거 신기했어.
자, 이제 1번 출구. 여기, 여기.
이쪽으로, 이쪽으로.
아, 이렇게 나와 있구나. 네, 이쪽으로.
여기 1번 출구 같네.
오, 없어졌다, 없어졌다. 나도.
어디서
3, 2, 1.
야.
가자. 이제 갑시다.
도착했습니다. 문이 열렸어요. 여기다. 오, 대박, 대박. 오, 대박, 대박.
와, 여기 진짜, 와, 대박인데요?
어떡해.
여기 어디예요?
암벽등반하는 곳입니다.
암벽등반 해본 적 있어요?
저는 수련회에서 옆으로 이렇게 가는 것만. 저는 저희 집 놀이터에 조그마한 거 있어요. 이만한 거.
그래서 오늘 우리 암벽등반 도와주신 선생님 모셔볼 건데요.
선생님 나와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더클라임짐 강사 김민규입니다. 우리가 오늘 bouldering이랑 이제 운동을 할 건데, bouldering을 할 때 필요한 물품 첫 번째는 이 암벽화라고 하는 건데, 이 암벽화 같은 경우에는 신었을 때 좀 되게 타이트하고 불편하게 느껴졌을 거예요. 근데 그렇게 신어줘야지 발이 미끄러지지 않고 원하는 동작을 진행을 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제 두 번째로 필요한 게 이 초크 가루라고 하는 건데, 손에 땀이 났을 때 이 가루를 손에다 묻혀주고 나서 그리고 나서 이제 홀드를 잡으면은 더 강한 마찰력으로 홀드를 잡아서 내가 원하는 동작을 할 수가 있어요.
오, 신기하다.
일어나서 목 돌려주기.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두 발 모아서.
이거 안.
이거 안 돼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대로 앞으로.
안 돼요.
몸도 앞으로 숙여주기. 몸도 앞으로 숙여주기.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bouldering을 할 때에는 시작을 하는 시작 홀드에서 두 손을 모아서 시작을 해줘야 돼요. 이걸 잡을 때에는 있는 힘껏 버티는 게 아니라 손을 걸쳐준다는 느낌으로 해서 잡아주시는 게 힘을 아껴서 처음부터 끝까지 갈 수 있는 방법이에요. 맨 처음에 시작하는 홀드에서 두 손을 모아주고 홀드 디딜 때는 암벽화의 앞으로 디뎌주면 되고, 이렇게 옆으로 딛는 게 아니라 뒤꿈치가 벽 쪽에 가깝게, 그래야지 발이 미끄러지지 않아요.
오.
이제 내려갈 때에는 손 낮추고 그 다음에 그대로 앉으면서 발 낮춰주고.
오.
자, 그 다음에 한번 해볼까요? 끝나는 홀드는 저기 끝이에요. 저기 끝이에요.
네? 저기 위요? <coughs> 말도 안 돼요.
선생님이 뒤에 봐줄 테니까 너무 걱정하지 않아도 돼요. 누가 먼저 한번 해볼래요?
아, 제가 먼저.
먼저 해볼래요? 자, 손에 초코가루를 쪼물쪼물 만지면 손에 잘 묻어요.
슬라임 만지는 것 같아. 화이팅!
그렇지.
야.
자, 그리고 오른손 멀리 한 번 더. 그렇죠. 자, 오른발도 멀리 보내주고, 자, 왼발 따라오고, 그리고 오른손 멀리.
야.
그렇죠. 보내주고, 왼발 따라오고, 그리고 위에 따라오고, 그리고 오른발 여기 댈게요.
누나 화이팅! 어디요?
그거 써도 돼요. 그렇지.
야. 힘들어?
자, 두 손 모았다가 왼손 한번 가고, 마지막 완등 홀드.
야. 오. 야.
하나, 둘, 셋. 자, 성공. 네, 잘했어요. 네.
뭔가 재밌으면서도 스릴이 아주 그냥. 아.
자, 한번 이번에는 남자친구가 <laughs> 먼저 해볼까요?
아니야, 아니야.
네.
아니긴.
자, 여기에서 두 손 모아주고 왼손 그리고 오른손 멀리. 그렇지. 오.
오. 오.
자, 초록까지만 가고,
너무 쉽게 올라가는 거 아니에요?
그리고 두 손 모아서 하나, 둘, 셋. 팔 피면서 앉고 발 낮춰주고, 발 낮춰주고. 그렇지. 잘하고 있어요. 성공. 잘했어요.
자,
재밌네요.
예.
예.
한번 손에 초크 붙이고 한번 가볼까요?
슬라임 만지는 것 같지 않아? <laughs> Squishy, squishy.
아, 느낌 좋아.
자, 한번 일어나서 출발해볼까요?
간니 잘할 수 있을까요? 잘할 것 같아요.
잘할 것 같아요. 팔다리가 이렇게 길쭉길쭉 하다 보니까.
그리고 오른발 하나 낮추고
이거 맞아요?
요거를 이렇게 디뎌주면 돼요. 이렇게. 그리고 왼손 따라오고, 요거 바로 앞에. 그리고 나서 할까요?
이거 일로 가야 되나?
조금 어려워요?
생각보다 간니가 부들부들 떨고 있습니다.
못 잡겠어요.
못 잡아요!
왼발 검정. 괜찮아요, 괜찮아요. 선생님 뒤에 있으니까.
아, 간니야 무서워할 필요 없는데. 이제 조금만 더 하면 돼. 간니, 화이팅!
간니 화이팅!
오른손, 왼손, 왼발, 그리고 오른발. 그리고 왼발 올리고 잘하고 있어요. 오른발. 그리고 오른발도 노랑 올려주고. 그렇지. 두 손 모았다가 당겨서 왼손. 그렇지. 자, 두 발 모았다가. 자, 완등 가자. 오른손. 그렇지. 자, 두 손 모아서 하나, 둘, 셋.
두 손.
성공. 네, 잘했어요. 네.
자, 짠. 짠. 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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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암벽타기 체험해보니까 어땠어요?
진짜 이게 딱 하고 나니까 좀 성취감이
하니까 너무 배고파졌어요. <laughs> 네.
배고프죠? 뭐 먹고 싶어요?
새우튀김에 떡볶이, 라면.
떡볶이 라면.
저 김말이요. 저는 새우튀김.
나도 김말이 좋아하는데.
저녁값을 새 친구가 벌도록 하겠습니다.
짝쿵TV 구독과 좋아요 꾹꾹꾹 눌러주시고
뭐하고 놀면 좋을지 댓글로 많이 남겨주세요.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